보험이 세 건 있고 각 일억씩 가입돼 있으면 총 삼억이 되는 거고요. 그럼 삼억의 오 퍼센트면 천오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오늘은 운동하다 흔히 다치는 십자인대 파열 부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십자인대 파열 진단 받고도 기본 실비나 수술비, 보험금만 청구하시고 더 중요하고 큰 돈인 후유장해는 놓치고 가시더라고요. 일단 십자인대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무릎 관절에 있는 인대 중에 하나인데 대퇴골과 경골을 연결해서 무릎 움직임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이 인대는 앞뒤로 다 있는데 이게 파열되면 수술해도 동요도라고 해서 무릎 안정성에 문제가 생기죠. 파열되신 분들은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냥 무릎이 흔들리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무릎 기능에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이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는 겁니다. 먼저 개인보험 후유장해 기준부터 말씀드릴게요. 여기서는 수술 여부와는 관계없이 동요도가 몇 밀리미터 남느냐로 보험금이 정해집니다. 안 다친 쪽 무릎이랑 비교해서 다친 쪽이 오 밀리미터 이상 밀리면 장애지급률 오 퍼센트, 십 밀리미터 이상은 장애지급률 십 퍼센트, 그리고 십오 밀리미터 이상은 이십 퍼센트 장애지급률이에요. 본인이 가입하신 상해 후유장해, 재후유장해 가입 금액에 말씀드린 지급률을 곱해서 지급받는다는 겁니다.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왼쪽 십자인대 파열로 수술을 받고 검사를 했더니 건강한 오른쪽은 삼 밀리미터가 나왔는데 다친 왼쪽은 십 밀리미터 나왔어요. 그러면 칠 밀리미터 동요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후유장애 오 퍼센트로 인정이 되는 겁니다. 만약 가입 금액이 일억이라면 일억의 오 퍼센트인 오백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보통 보험 두세 개씩은 가입이 되어 있죠. 그렇다면 그 보험의 가입 금액을 전부 더하면 되는 건데요. 보험이 세 건 있고 각 일억씩 가입되어 있으면 총 삼억이 되는 거고요. 그럼 삼억의 오 퍼센트면 천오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큰 보험금을 보험사가 쉽게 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이 동요 정도는 병원 검사 방법에 따라서 측정치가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장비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스트레스뷰, GNRB, 니렉스, KT 천, KT 이천 등 이런 장비에 따라서 전부 동요도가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떤 게 환자에게 가장 유리한 검사일지는 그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르게 선택해야 합니다. 그럼 병원 가서 이 장비로 측정해 달라고 하면 해주냐? 그게 아닙니다. 일단 병원마다 보유하고 있는 기계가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전문가 도움을 받아서 효율적으로 검사를 잘 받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실제로 동요가 어떻게 나오는지 엑스레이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수술한 쪽의 스트레스뷰 사진을 보시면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장애진단서를 받았습니다. 장애진단서를 보시면 안 다친 쪽은 이 밀리미터, 다친 쪽은 팔 밀리미터, 그래서 총 육 밀리미터 차이가 난다고 진단을 받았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 장애지급률에 해당돼서 가입 금액이 총 이억 오천이었고 그래서 총 천이백오십만 원을 지급받았습니다. 자, 수술비, 입원일당 말고도 모르고 지나친 보험금이 있다는 거 아시겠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본인이나 가족, 지인분들 중에 십자인대 파열 진단 받으신 분이 계시면 꼭 후유장애 진단 받을 수 있다는 거 알려주시고 전문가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내 편에서 보험사와 다투어줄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는데요. 전문가를 찾고 싶으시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위 전화번호나 카카오톡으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보시면 링크가 있으니까 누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나 네이버에서 사건사고닷컴 검색하셔도 나오니까요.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